예, 전기 설비는 완료를 했는데, 예, 이 전진 속, 전후진 속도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음, 지금 아, 이게 유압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 이거 뭐 전후진 속도가 뭐 굉장히 느리고요. 예, 이거 뭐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유압 실린더에 에어가 찼거나 에어를 지금 뺀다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도, 예, 그래서 지금, 예, 요 통, 이 유압, 유압유 통을 빼고 여기 필터랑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해볼까 합니다. 이걸 한번 확인을 해서 실질적으로 뭐 단상 이마령이면 어느 정도 속도는 나야 되는데 너무 속도가 안 나서 요걸 한번 분해를 해보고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모터를 분해를 했습니다. 분해를 했더니 여기, 아, 이게 펌프고, 펌프에 들어가는 라인에 여기에 여과기가 달려있는데, 여기가 아무래도 어, 뭐가 많이 껴서 그런가 해서 지금, 음, 에어를 불어봤더니 조금 이상한 현상이 생겨서 요거를 우선 청소를 하고, 어, 재조립을 하겠습니다. 예, 우선 어제, 예, 이 통을 분리를 해서 안에 찌꺼기랑 이런 거 다 청소하고, 예, 필터도 청소를 하고 했는데, 아, 연결을 해보니까 상황은 똑같습니다. 상황은 똑같고, 그래서 지금, 에, 실이 중간에 실이 나갔나 지금 테스트를 하려면 뭐 압력계를 달아야 되는데 지금 당장 압력계가 있는 게 아니라서 압력계는 못 달고, 어, 우선은 이 상태에서 힘을 받게끔 해놓고 가동을 했을 시, 어, 유압 오일이 한쪽으로 들어가서 얘를 미는데 얘가, 어, 실이 나갔으면 이리를 통해서 이리로 환, 회수가 된다는, 예, 회수 라인으로 들어올 것 같아서, 음, 지금 만약에 압만 걸리고 회수가 안 된다라면은 실이 나간 게 아니니까, 예, 그렇다면 얘를 다시 한번, 어, 펌프나 이런 거를 봐야 되는데, 그럼 그냥 모터를 교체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우선은 테스트를 해볼 계획입니다. 이 상태로 전진만 시키고, 예, 환수가 아닌데, 예, 예, 이쪽으로다가, 어, 오일이 회수가 되는지, 전진 상태에서 오일이 회수가 된다라면, 어, 실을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저것 테스트 해봤는데 뭔가 좀 이상해서 펌프에 이게 왜 달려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떼고 작동을 해봤더니 예, 있는 대로 들어가요. 얘가 뭐 하는 용도인지, 아, 이게 밸브를 여기에 이게 예, 밸브가 달려 있고 뭐 밸브를 조절해 주는 것 같긴 한데 전자석처럼 예, 돼 있는 건데 이놈이 뭔지 우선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얘가 달리면 힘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예, 테스트 하다가 예, 지금 가용접한 데가 예, 이 도끼날을 가용접한 데를 예, 저놈을 걸었더니만 여기에 다 있는 바람에 예, 이게 부러졌는데 우선 이걸 떼어야 될 것 같고, 예, 저놈을 떼고 그냥 무작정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좀 하하, 이걸 그래도 되나 조금 고민스러워지는데, 예, 얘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예, 그리고 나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난감하네요. 이걸 떼니까 예, 장작이 펴집니다. 여기에 달려있던 게 이게 어, 밸브를, 이 안에 밸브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밸브를 열고 닫고 해주는 것 같은데 얘를 뺀 상태로 지금 작동을 해보고 있긴 한데, 예, 우선은 뭐 되니까 예, 한번 시험 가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저도 예, 다시 용접하고는 처음이라 잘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예, 우선 예, 뭐 아주 크게 힘을 받는 건 아니라서 예, 지금 장작이 잘 펴지긴 했는데 이거는 뭐 좀 더 굵은 걸로 다 예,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해보고 작동을 한번 해 봐야 이게 정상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뿌리 부분인데 이 나무를 이제 여기를 쪼개려고 갖다 들이댔습니다. 됐더니 이만큼 찍어 내려가긴 했는데 문제가 생겼네요. 예, 이 부분이 휘어버렸습니다. 에이치빔이 굉장히 얇은 에이치빔이라 예, 아, 버티질 못하네요, 힘을. 예, 위쪽도 지금, 예, 내리 눌리면서 이렇게 휘어버리고, 예, H빔을 바꿔, 바꿔야 될 것 같네요. 이런 문제가 생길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어, 가벼운 소나무나 뭐 이런 거는 상관이 없겠지만, 예, 요거는 지금 밤나무 뿌리인데, 밤나무 뿌리라 그런지, 예, 강도가 좀 나와서, 예, 기존 거 저쪽은 뭐 잘라졌는데, 쪼개졌는데, 요거는, 예, 힘을 못 이기고 이렇게 오그라들었습니다. 요, 요거 H빔으로 다시 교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